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들이 문의주신 13종목 보도록 할게요. 윈텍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1월달부터 해서 100일 정도 해서 300%가 오른 종목이에요. 여기서 강하게 빠졌죠. 강하게 빠진 거는 더 이상 이 구간에서 올릴 생각이 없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은 기대할 수가 없어요. V자 반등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내려온 다음에 기술적 반등 retest 파동이 나왔다. 여기 근접한 부분까지 왔죠. 그리고 지금 다 되돌려주고 한 칸 더 빼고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줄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지금 자리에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줄지, 그리고 여기서 빠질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 정도 더 올려주고 빠지고 여기 바닥에서 횡보를 하고 올릴 겁니다. 여기 애들 본전 안 줘요. 세력들은 얘네들 녹여주는 손절해야 될 그 시기를, 시간들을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8개월 정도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올라와 봤자 5,000원, 아마 여기서 5,000원 정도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윈텍은. 그리고 평화산업, 이거는 방산주인 것 같아요. 수소로 엮이는 게 아니라 방산주로 엮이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clears throat> 지금 여기 1520원짜리 지켜줄 것 같아요. 여기 지켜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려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바닥 <clears throat> 바닥 다져준 다음에 돌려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놀다가 이제 여기 뚫을 때 역사적 신고가로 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많이 떨어져 봤자 여기 121선 1452원짜리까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자리에서 신규 진입 유효합니다. 지금 자리 좋아 보여요. 네, 그리고 자연과환경.
이거 재건주로 묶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닌가? 제가 뉴스는 잘 안 봐가지고. 이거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여기 구간까지 쳐줄 겁니다. 여기 1700원 정도 자리까지 쳐준 다음에 좀 횡보를 오래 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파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여기 이렇게 여기 구간에서 횡보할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만 먹고 빠져나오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연과환경은. 물론 차트 100%가 없으니까 여기 라인 뚫어주고 지지를 받고 이렇게 할 때 들어가는 게 낫지. 어쨌든 여기서는 파시는 게 맞아 보입니다. 그리고 뉴보텍, 이거는 저도 물로 알고 있는데 장마로도 엮이나요? 지금 자리는 여기까지 야금야금 올랐다가 한번 급락 주고 여기 라인까지 터치해주는 파동으로 보이거든요. 제 눈에는. 그리고 여기서 횡보 한 4개월 정도 하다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럼 모양이 이쁩니다. 네. 여기서 오랫동안 횡보를 해줬는데 여기 물량 한번 받아먹고 이렇게 올리는 게 이뻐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지지선으로 봤을 때는 여기 자리 안 낄 것 같다. 여기 982원 자리 안 낄 것 같고, 여기서 야금야금 올리다가 여기 1269원에서 정 한번 맞고 한 번 더 장대 양봉 나온 다음에 이 구간에서 횡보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요, 뉴보텍은. 그리고 HMM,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600%가 올랐죠. 그리고 오른 다음에 지금 2년 정도를 기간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 그리고 박스권이 지금 3개가 있죠. 3개. 이게 보통 3개면은 조정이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누가 봐도 다 아는 추세선이죠. 여기를 깨고 그거 받는 거예요. 손절 물량 받아먹는 거다. 손절 물량 받아먹고 다시 여기로 올 겁니다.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랑 비슷하거든요. 그 투자자라면 누구나 아는 지지선을, 여기 지지선 있죠. 깨고 물량을 받아먹고 다시 추세대로 되돌아온다. 이것도 보시면은 누구나 아는 추세선을 <clears throat> 깨고 물량 받아먹고 다시 올린다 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다시 여기 되돌려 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까지 중장기로 갈 것 같습니다. 37,000원까지 갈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나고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지지선 지켜주고 바로 갈지 그거는 모릅니다. 어쨌든 중장기 목표가는 여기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약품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다시피 이것도 치매 관련주예요. 섹터가 좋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지금 4,100원 정도, 180원 정도인데 지금 여기서 살짝 더 내려갈 수는 있다. 여기 3,870원 정도까지 좀 더 내려갈 수 있어요. 3,600원, 3,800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쨌든 여기는 좀 더 공포를 심어줘야 되는 구간이라 가격적으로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박스권 만든 다음에 여기서부터 가장 강력한 시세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부터 가장 강력한 시세가 나올 거예요. 여기가 아마 신고가로 가는 파동이지 않나. 이거 다 매집입니다. 다 매집이에요, 이거. 네. 이 정도만 말을 할게요. 그리고 아즈텍WB. 이거 좋아 보여가지고 커뮤니티에 올렸어요. 이거 이제 내일 당장이라도 급등이 나올 만한 차트다. 당장은 장대 양봉 나올 만한 차트예요. 아즈텍WB 좋습니다.
딱 봐도 네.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말하기가 까다로워요. 이게 상장이 별로 안 된지 별로 안 돼가지고 150일 정도 됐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흐름이 한 칸은 더 나올 것 같다. 여기 한 칸이 더 나올 자리가 5,400원 정도? 이게 여기서 끝나고 내려갈지 아니면은 한 칸 더 올라갈지. 한 칸 더 올라가면은 5,800원에서 6,200원까지는 보여요. 근데 이런 건 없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모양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5,400원까지 보고 여기서 좀 보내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보라색처럼 될 것 같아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그리고 플레이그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다고 말했었죠. 지금 이거 있죠. 여기 4월 5일 여기가 여기인 것 같다. 여기 2021년 여기 부분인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갈 것 같습니다. 개미가 타면은 오래 걸리겠죠. 최대한 조용히 있다가 혼자 드셔야 이렇게 빨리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언급 드리는 것도 되도록이면 이걸로 이제 또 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니까 <laughs> 많이 타면 지금 더 메디맘처럼 이게 원래 많이 이게 조정을 줘봤자 600원 자리에서 멈추거든요. 지금 540원까지 지금 내려갔는데 이게 제가 여기서 좋다고 말했었잖아요. 이게 이 두 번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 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나름 추격 매수 자리에서 드린 건데, 이게 개미들이 사면은 무슨 AI 쪽에서 감지를 하는 것 같아요. 센서가 발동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좀 더 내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개미들이 많이 안 타야 빨리 가고 조정을 많이 안 줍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리고 원익 피앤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흔들어 그 장 기준봉이 나온 다음에 이제 거래량 죽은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한 다음에 올려주고, 여기서 횡보를 해준 다음에 올려주고 하는 그런 지금 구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해볼 만하다. 지금 자리는 매수 자리다 라고 보입니다. 9,080원. 많이 내려오면은 여기 8,340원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올 만하다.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한 13,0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런 무빙이 나온 다음에 좀 강하게 여기 라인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원익 피앤이. 그리고 KSP. 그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조선업 좋아 보인다. KSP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차트가 뭉개졌죠. 그러면은 여기 구간에서 장기간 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해줘요. 보시면은 1500일 정도 구간에서 있었는데 어디서부터 이제 세력이 만졌냐. 여기가 1차 이제 매집 자리예요. 1차 매집이 들어오면은 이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이 기간만큼 나와요. 그래서 나왔다 여기서. 그리고 원래 여기 부분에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세력들만 볼 수 있는 수치 부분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수치가 안 나와서 다음에 가는 모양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주면서 에너지를 모았다라고 봅니다. 6개월 정도 여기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파란색 추세선들. 원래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막고 이 눌림목 구간까지 내려오는데 세력이 지금 급하게 여기 부분까지 뚫어놨다. 그리고 retest를 지금 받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여기 구간 뚫어줄 수 있어요.
충분히 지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가파르게 오른 자리예요. 지금 74% 정도 저점에서 올라와 있는데 안전한 흐름을 원하신다면 여기에서 잡아야 돼요. 2100원부터 해서 여기 1900원 라인부터는 잡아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무빙이 인위적이다. 지금 세력이 빠르게 가고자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횡보해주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 라인 깨지면 이제 여기서 신규 진입 하시는 분들은 짧게 여기 손절 라인 잡으셔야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아까 말했었다시피 여기서 1차 매집한 것 같고 여기서 손바뀜 했고 여기서 한 번 더 쉬어줬다. 여기서 지금 도전하는 거라 저는 어쨌든 여기 고점은 넘길 거라고 본다. 그리고 어디까지 보이냐면은 7,000원 라인까지 보여요. 보면은 여기 추세선 그리고 여기 추세선까지 해서 7,000원 라인까지는 보입니다. 7,000원 라인까지 가면 많이 가죠. 한 200% 정도 바라볼 수 있어 보인다. 근데 이게 바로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있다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건 알아서 이제 운이 좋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래몽래인 이거 같은 경우에는 횡보를 좀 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횡보를 해야 된다. 지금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든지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4개월, 5개월 정도는 좀 지루한 흐름이 예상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부근에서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당장은 횡보를 할 것 같은 차트입니다. 그리고 미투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구간이 여기 애들 손절 물량 받아먹는 자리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현대약품처럼 마지막 지금 그 하락의 구간이거든요. 여기 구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폴링 웨지 모습인데 지금 이렇게 만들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정이 털려요. 이거 차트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이거 회사에 문제가 있다. 이거 말이 안 된다. 지금 며칠 동안 이러고 있냐면은 266일이면 8개월 동안 지금 이러고 있는 건데, 그 개미 없는 걸 사셔야 돼요. 개미 없는 게 잘 간다. 제가 봤을 땐 미투온 좋아 보인다. 보시면은 유보율도 괜찮고 실적도 계속 좋았잖아요. 그리고 게임주잖아요. 제가 7월 중순부터 바이오주랑 게임주 많이 오를 거라고 말했었는데 지금 여기 저점이다. 제가 봤을 때는 볼링 웨지, 이제 이 라인 뚫리면은 강한 상승이 나오는 그런 차트 패턴 중에 하나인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든지 아니면은 이하 공양처럼 여기 볼링 웨지 여기서 뚫리니까 지지받고 이렇게 기준봉 주고 눌리고 기준봉 주고 눌리고 이렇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미투온 이거 좋아 보여요. 이거 지금 <laughs> 최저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셔야 돼요. 이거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다 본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